진짜 할 일 없다 그럴 줄 알았는데.
아니 근데 가끔 방울토마토도 키우긴 키우는데 저는 그냥 상추를 주로 많이 키우는 게 뭐냐면 똑같은 걸 심으면 왜 사람이 욕심이 없어지잖아요. 난 요만큼만 먹으면 다 나머지 나눠주는데 근데 골고루 다 심으면 이것도 먹고 싶고 이것도 먹고 싶고 이것도 먹고 싶고 욕심이 생겨서 내가 더 많이 갖게 돼요. 그래서 다양한 거 안 심고 딱 상추 그리고 로메인.
야, 또 무슨 또 아주 다양한 거 안 심는 주제가 또 확실하게. 야, 그렇게 난 네가 이렇게 거룩하게 사는지 몰랐어.
핑계, 핑계.
아니 근데 항상 저렇게 싱글벙글이냐 사람이.
그거 뭘 소스네.
우리 지혜롭다.
소스. 예.
지혜로워. 텀블러를 또 저렇게 쓰네. 집에서 만들었어요 소스?
아니. <laughs>
이제부터는 자세히 물어보지 마.
아, 오케이.
네.
하나하나씩 드세요, 이거.
네, 네, 고맙습니다.
이거는 언니 거예요.
왕언니
왕언니
왕언니라
거야.
거. 예.
크다.
야, 아
이것도 왕언니 젓가락이에요.
어머나, 어머나.
정말.
사이즈가 달라요.
아우.
<laughs> 그래서 아, 음악이 있어야 되는데.
응?
제가 얼마 전에 이 가수를 되게 좋아하게 돼서 사랑 고백을 했잖아요.
응.
조금 틀려서. 유리창 이 밤도 내 안고.
함께 눈을 뜨는 아침은 밝고 개어오는 하늘 햇살은 맑고 흘러가는 시간
이게 피크닉인 것 같아. 난 진짜 가장 피크닉에 가까운 피크닉을 하는 것 같아.
그쵸? 너무 좋다. 네 분하고 같이 이렇게 이건 상상하지도 못했었어.
네.
오!
뭐야, 이건 좀 꺼라.
오! 오!
난 빵 맛이 없어, 갑자기.
제가 좋아하는 가수예요.
이 가수 노래 너무 잘해.
그래 사람아.
너 포항에서의 이름이 뭐지?
예호!
진짜 피크닉을 하네.
음.
어? 혜은이 언니 피크닉이네. 오! 앙콜!
또 나와.
뭐야? 앙콜 이래서 또 나오는 거야? 하지마! 하지마! 하지마!